온종일 맑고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고 있지만 이른 아침까지는 짙은 안개에 유의해야 하는 십일월 삼일 수요일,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는 염두에 두어야겠어요. 자신이 목표하는 어렵고 힘든 일 하면서 좌절하거나 패배하면서 성장하게 되어요. 승진 시험에 몇 번 탈락하고 다시금 마음을 가다듬고 노력하려고 준비하고 있지만 패배의 아픔으로 혼술하면서 몸과 마음이 많이 상한 것 같아요. 작은 성공은 실패 없이도 가능할 때도 있어요. 인생의 목표로 삼고 있는 큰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항상 쓰라린 실패가 있게 마련이라고 스스로 위로하고 있어요. 어려운 일을 할 때 다양하게 패배하면서 비로소 조금씩 성장하게 되어요. 계획했던 일에서 한 번 떨어지거나 목표한 일에 실패한다고 패배한 인생이 아니어요. 우리는 쉬운 싸움에서 이기기보다 어렵고 힘든 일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평소에 몸과 마음을 훈련할 수 있어야 해요. 공부하거나 일하다 보면 누구나 실패를 하게 되어요. 실패에서 배우는 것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어요. 한 번의 도전에서 실패했다고 포기할 것이 아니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가져야 해요. 실패에서 배운 작은 것 하나도 실패를 통해 직접 체험하면서 더욱더 강하게 만들어요. 실패했다고 자신의 목표를 포기하면 탐스러운 성공의 열매를 수확할 수 없어요. 역경을 딛고 일어서는 역전의 드라마가 더욱더 찬란하게 빛나게 되어요. 실패와 역경을 피하는 삶을 살 것이 아니라 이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면서 도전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. 언제나 도전은 아름답고 희망을 안겨주잖아요. 맛있는 포도를 수확하기 위해서는 묵은 가지를 쳐내야 새순이 돋아나고 그 자리에 새 열매를 맺게 되어요. 우리 마음도 좌절의 아픔에 빠져 있을 때 역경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도전이라는 희망을 새순이 돋도록 만들어야 해요. 올바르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욕심으로 혹은 자신도 모른 채 정리하지 못한 생각과 묵은 감정이 있는지를 살펴야 해요. 성장과 도약에 방해가 되는 것을 찾아 없애야 해요. 나무의 나이테처럼 자기 삶 속에서 있었던 다양한 실패의 묵은 감정은 하나의 굵은 선으로 남겨두는 마음의 여유를 가져야 해요. 한 번의 실패나 좌절로 자기 목표를 포기할 것이 아니라 언제나 새로운 도전을 준비할 수 있어야 해요. 자기 앞에 펼쳐질 새로운 시간 속에서 성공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담아야 해요. 실패의 아픔을 딛고 성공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건강한 하루 만들어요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